안녕하세요. 골프프렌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클럽은 다이와 온오프 씨비티 오이이 아이언인데요. 아이언 비거리 때문에 고민이신 남성 골퍼분들을 위한 비거리 아이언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아이언 비거리에 고민을 가지고 계시면 공을 정확히 맞추는 부분에서도 문제가 있을 확률이 큰데요. 어디에 맞아도 똑바로 보내는 온오프 씨비티 오이이 아이언에 대해 같이 알아보러 가볼까요? 씨비티 오이이 아이언은 넓고 큰 헤드를 바탕으로 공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줄여주고 어드레스 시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져다줍니다. 골프는 멘탈 게임이기 때문에 어드레스 시에 채가 주는 안정감만으로도 좋은 샷을 칠 확률이 높아져요. 비거리가 나기 위해서 정타를 맞춰야 하는데 헤드 크기가 작고 관용성이 낮다면 비거리와는 점점 더 먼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온오프 씨비티 오이이 같은 헤드가 크고 관용성이 좋은 아이언을 치면서 연습하시면 비거리를 자연스럽게 늘리실 수 있을 거예요. 비거리용 아이언을 위한 온오프만의 새로운 아이언 전용 페이스 구조로 페이스를 이 단계 두께로 설정하여 페이스 하부의 탄성을 상향시키고 파워 트렌치와 L컵 페이스 구조로 실제 타점의 반발력을 극대화시켰다고 해요. 최적 중심 설계로 고비중 텅스텐 웨이트가 장착되어 어디에 맞아도 똑바로 멀리 볼을 쉽게 띄우고 컨트롤하는 아이언이라고 해요. 비거리용 아이언 특유의 어드레스 시 불편함 없이 안정된 어드레스를 돕는 오토매틱한 헤드 형상과 힐 부분을 넓게 하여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백 페이스 내 새로운 에이비에스 수지 배지를 탑재하여 타격 시 진동을 줄여 기분 좋은 타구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 샤프트는 다이와 테크놀로지 오리지널 카본 샤프트로 비거리 아이언에 최적화된 샤프트라고 합니다. 카본 아이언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각 번호별 무게와 토크를 최적화한 것이 특징이에요. 오늘 이렇게 비거리 아이언인 다이와 온오프 씨비티 오이이 아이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좀 더 가볍게 힘들이지 않고 비거리 보내고 싶으시면 카본 샤프트 추천드리고, 스윙 스피드가 잘 나오고 좀 더 정확한 임팩트로 공을 보내고 싶으시면 스틸 샤프트 추천드립니다. 골프프렌드에 방문하셔서 시타도 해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